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를 이용한 화물 적재 시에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최대 적재량의 10% 이상 초과하지 않도록 적재한다. 양수 조작식 방어장치에서 두 개의 누름 버튼 간의 거리는 300mm 이상으로 정하고 있는데 이 거리의 기준은 정답 두 개의 누름 버튼 간의 내측 거리. 다음 중 프레스에 사용되는 광전자식 방어장치의 일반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슬라이드 하강 중 정전 또는 방어장치의 이상 시에는 1회 동작 후 정지할 수 있는 구조이어야 한다. 보일러수에 불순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보일러수의 비등과 함께 수면 부위에 거품을 형성하여 수위가 불안정하게 되는 현상은 정답 포밍. 다음 중 연삭기의 사용상 안전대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숫돌 교체 후 1분 정도 시운전을 실시한다. 다음 중 드릴 작업 시 가장 안전한 행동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3번 가공할 구멍 지름이 클 경우 작은 구멍을 먼저 뚫고 그 위에 큰 구멍을 뚫는다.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비파괴 검사를 실시해야 하는 고속회전체의 기준은 정답 회전 축 중량 1톤 초과, 원주속도 120m/s 이상. 지게차의 안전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공과방지장치. 다음 중 접근 반응형 방어장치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4번 광전자식 방어장치. 저압 옥내 직류 전기설비를 전로 보호장치의 확실한 동작의 확보와 이상전압 및 대지전압의 억제를 위하여 접지를 하여야 하나 직류 이선식으로 시설할 때 접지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사용전압이 110V 이상인 경우. 감전에 의한 정격 위험을 결정하는 주된 인자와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통전저항. 폭발 위험 장소를 분류할 때 가스폭발 위험 장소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3종 장소. 다음 중 정전기 재해 방지 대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2번 대전하기 쉬운 금속은 접지를 실시한다. 전로의 과전류로 인한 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과전류 차단 장치를 설치할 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과전류 차단 장치는 반드시 접지선에 병렬로 연결하여 과전류 발생 시 전로를 자동으로 차단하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인체의 저항이 500옴이고 440V 회로에 누전 차단기 LB를 설치할 경우 다음 중 가장 적당한 누전 차단기는 정답 30mA 이하 0.03초 이하의 작동. 다음 중 통전 경로별 위험도가 가장 높은 경로는 정답 3번 왼손 가슴. 정전기 발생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방전. 다음 중 방폭구조의 종류와 기호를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정답 1번 안전증 방폭구조 2. 다음 중 분진 폭발의 가능성이 가장 낮은 물질은 정답 3번 질석가루. 인화성 가스, 불활성 가스 및 산소를 사용하여 금속의 용접 용단 또는 가열 작업을 하는 경우 가스 등의 누출 또는 방출로 인한 폭발화재 또는 화상을 예방하기 위하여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비상 상황을 제외하고는 가스 등의 공급구의 밸브나 콕을 절대 잠그지 말 것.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섭씨 몇 도씨 이상인 상태에서 운전되는 설비는 특수화학설비에 해당하는가? 단, 규칙에서 정한 위험물질의 기준량 이상을 제조하거나 취급하는 설비인 경우이다. 정답 350도씨. 점화원 없이 발화를 일으키는 최저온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착화점. 배관용 부품에 있어 사용되는 용도가 다른 것은 정답 4번 밸브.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규정하는 급성 독성물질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쥐에 대한 4시간 동안의 흡입 실험에 의하여 실험동물의 50%를 사망시킬 수 있는 가스의 농도가 3000ppm 이상인 화학물질. 연소의 3요소 중 한 가지에 해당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이산화탄소. 다음 물질이 물과 반응하였을 때 가스가 발생한다. 위험도 값이 가장 큰 가스를 발생하는 물질은 정답 3번 탄화칼슘. 화재의 분류에서 전기화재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C급 화재. 잠함 또는 우물통의 내부에서 근로자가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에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잠함 또는 우물통의 급격한 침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바닥으로부터 천장 또는 복까지의 높이는 2m 이내로 할 것. 굴착 작업 시 근로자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작업장에 대한 사전조사를 실시하여야 하는데 이 사전조사 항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굴착기의 이상 유무.
흙의 역경도 consistency에서 반고체 상태와 소성 상태의 한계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소성 한계. 화물을 적재하는 경우 준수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화물의 압력 정도와 관계없이 건물의 벽이나 칸막이 등을 이용하여 화물을 기대에 적재할 것. 발파공사 암질 변화 구간 및 이상암질 출현 시 적용하는 암질 판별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하중계 로드 셀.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풍속과 강우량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풍속 10m/s 이상, 강우량 1mm/h 이상. 근로자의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안전난간을 설치하는 경우 안전난간은 구조적으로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가장 취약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얼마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이어야 하는가? 정답 100kg. 달비개 곤돌라의 달비개는 제외의 최대 적재 하중을 정하는 경우 달기 와이어로프 및 달기 강선의 안전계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10 이상. 재료비가 30억 원, 직접 노무비가 50억 원인 건설공사의 예정 가격상 안전관리비로 옳은 것은? 단 일반 건설공사갑에 해당되며 계산 기준은 1.97%임. 정답 1억 5,760만 원. 사질 토지반에서 boiling boiling 현상에 의한 위험성이 예상될 경우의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굴착 및 투수층에 만든 피트 피트를 제거한다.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시 첨부 서류의 항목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보호장비 폐기 계획. 다음 중 쇼벨계 굴착 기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스크레이퍼. 토사 붕괴의 내적 요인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사면, 법면의 경사 증가. 철골용접 작업자의 전격 방지를 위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개로 전압이 높은 교류 용접기를 사용할 것. 층고가 높은 슬래브 거푸집 하부에 적용하는 무지주 공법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솔저 시스템. 도심지에서 주변에 주요 시설물이 있을 때 침하와 변위를 적게 할 수 있는 가장 적당한 흙막이 공법은? 정답 지하연속벽 공법. 구독, 좋아요.